오구 찾는 게 쉬운 게 아니네, 그치?
2025년 5월 5일. 오늘 여기 저 평창에 한 900고지 왔습니다. 900고지 아직 안 났는데 제가 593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 593 한번 구경 한번 시켜드릴까요? 야, 어떻습니까? 593입니다. 야, 이 자태가 아주 주변에 아무것도 없이 독삼이에요, 독삼. 야, 어떻습니까? 오늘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593. 야, 좋죠? 아, 어디 어떻나 볼까? 와, 이게 미가 이렇게 나왔어요. 미가. 와, 미 좋죠? 저쪽으로 간 것 같은데. 아, 이게 일로 위로 위로 갔네, 위로. 와, 야. 와. 미가 많이 갔어요, 이쪽으로. 야, 이게 보세요. 야, 이중. 자, 이게
와, 완전 거기.
한번 방울삼인데 되게 이뻐요. 어쩌세요? 자, 이쁘죠? 오구. 아, 어떻습니까? 자연삼 오구.
와.
자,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제 여기 손가락, 이 손가락 작진 않죠? 이쁘죠? 밑 하나 알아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일단 숨 좀 고르고요. 여기 오늘 한 800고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나무 보세요. 아직 풀이 많이 안 났습니다. 많이 안 났는데 저 위에서 하나 또 발견해서 이렇게 또 하나 핸드폰을 열었습니다.
힘들어요. 여기 보시면은 다 이렇게 아직 많이 안 났어요. 여기가 한 800, 한 30, 800, 한 50 정도 될 것 같아요. 저 위에가 한 900 넘으니까 어제 아까 본 거는 쫙 너머에서 본 거고 하나 채심했고, 요거는 뇌두만 확인하고 크지 않으면 그냥 놔둘까 합니다. 4구짜리인데 한번 같이 가보시죠. 근데 지금 경사가 엄청나게 높아요. 이렇게 쫙 그냥. 근데 아직 뭐가 안 나왔어요. 해발이 추워서. 네, 저 위에서 하나 봤어요. 저쪽 위에서. <clears throat> 해발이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직 나무가 안 나왔어요. 뭐 실하질 않아요. 힘들어. 자, 개봉박두. 뭐 이상하게 삼이 자삼도 없고, 에? 달랑 요거 하나 있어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엄청 이쁘죠? 4구짜리인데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큰 소나무 밑에 이렇게 혼자 있어요. 혼자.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혼자. 사구라서 채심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부님한테 물어보니까 또 별로 영상 찍는 중에 사부님이 전화가 와서, 자, 요렇게 한번 내도를 한번 보고 갈까요? 그냥 갈까요? 에이, 아직 너무 좀 작아 보여서 보시면 내도를 안 보는 게 낫겠죠? 그래도 삼은 이쁜데 그러니까 안 보고 오지 5구짜리 될 때까지 다른 분이 채심해 가시면 그분의 복이고, 저는 그럼 오늘 그냥 통과하겠습니다. 자, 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위로 이렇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위까지. 저기는 한 1100고지 정도 될 것 같아요. 저쪽에는. 자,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들었습니다.